안녕하세요. 집누나입니다. 오늘은 야당동에 잘 지어진 예쁜 신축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경의중앙선 운정역 도보 팔 분, 야당역 차량 오 분 거리이고 바로 옆에 운정신도시로 나가는 도로가 있어 접근성도 좋은 곳에 위치합니다. 분양 면적은 약 서른여섯 평이고 거실과 주방, 방 셋, 알파룸, 욕실 두 개 구조이며 라인별로 실내 인테리어가 조금씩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삼억 중후반대부터 시작하여 오억 초반의 복층 빌라까지 다양한 평형이 준비되어 있고 아직 정식 오픈을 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많은 세대가 분양 완료될 만큼 인기가 많은 단지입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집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실에는 신발장 세 칸과 수납 선반, 그리고 벤치가 있습니다. 벤치에 앉아서 신발 신고 벗기 편할 듯합니다. 전실 사이즈도 넉넉한 편입니다. 중문은 이 단 여닫이 도어이고 아직 손잡이가 안 달렸네요. 실내 분위기가 화이트 폴리싱 타일과 벽 때문에 환해 보입니다. 복도식이고 우측에 작은 방들이 있습니다. 현관 입구 바로 앞에 다섯 칸 수납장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장 공간이 많은 것은 집을 고를 때 큰 장점이 됩니다. 작은 방 겸 알파룸입니다. 거실은 정면창과 함께 아치형 측면창도 나 있습니다. 아치형 창이 뭔가 클래식한 감성을 자아냅니다. 아치형 창 쪽은 화벽돌로 포인트를 주어 밋밋하지 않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크기도 꽤 넉넉한 편입니다. 거실과 복도 벽면은 도장 처리한 wainscoting 몰딩으로 마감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 마감이며 일부 세대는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했습니다. 주방도 도장 마감한 화이트 주방 가구로 깨끗하고 화사한 느낌입니다. 하부장 및 상부장 자리에 여백 없이 모두 수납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냉장고 자리 옆에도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슬라이딩 틈새 수납장을 설치했고 추가 냉장고 자리에 문을 달았습니다. 식기세척기는 기본 옵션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밑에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습니다. 전기렌지 일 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은 두 군데나 나 있습니다. 후드는 파세코 제품입니다. 다용도실 입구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환기창이 크게 잘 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납하고 약간 여유가 있는 크기입니다. 층고가 높아 세탁기 건조기를 이 단으로 겹쳐놓기 충분합니다. 이곳은 현재 알파룸과 작은 방을 합쳐 놓았습니다. 삼 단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가벽을 설치해 분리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합친 크기가 커서 공간 활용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달려 있습니다.
이 문이 작은 방 출입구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역시 삼 단 붙박이장도 설치했습니다. 붙박이장이 달려있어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적당한 크기입니다. 안방은 가장 안쪽에 위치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안방 공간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드레스룸에는 디귿자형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 및 채광창도 잘 나 있습니다. 행거 크기가 넉넉해서 옷 수납은 여유가 있습니다. 입구는 양문 여닫이로 마감했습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치곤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며 바닥에 열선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는 나무문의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거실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데는 기본 옵션입니다. 안방 욕실처럼 나무문의 타일과 바닥에 열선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소개 영상 마칩니다. 더보기란 상세 설명을 꼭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집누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